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즐거운 게임하고 계시죠? 오늘 경기 중계를 맡은 캐스터 한명재입니다. 이번 경기 역시 흥미로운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볼입니다. 한가운데 공을 그냥 보내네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3루, 3루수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아웃입니다. 아웃. 배트를 비껴갑니다. 스윙. 몸쪽 높은 공, 타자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타자 그냥 공을 바라만 보고 있습니다. 아웃.
투수가 이 타자 상대로 볼 배합을 참 잘했습니다.
한가운데 공을 그냥 보내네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우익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절묘한 위치로 공 날아갔습니다. 안타입니다.
타자가 정말 잘 맞추네요. 잘 쳐요.
스트라이크. 번트입니다. 여기서 번트. 투수가 경기 종료.
아, 경기가 끝나긴 끝나네요. 진 팀은 아쉽겠지만, 좀 더 분발하길 기대합니다.
오늘 중계를 마치겠습니다. 야구팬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